연매출 사억, 십사억 아니고요. 무려 사십억 매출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넘버원 들기름 막국수 맛집, 아니 맛집 아니고 기업, 바로 고기리 막국수 주식회사. 그 맛이 자꾸만 생각나서 십 년째 단골이지만 평일 한 시간, 주말 두 시간 웨이팅이 너무 힘들어서 직접 해먹어보기로 마음먹었는데 마침 밀키트로 판매가 되고 있길래 구매해와서 레시피대로 맛실험실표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어봤습니다. 조미김 한 장 팬에 얹어 약불로 아주 살짝만 구워주고 파래가루도 약불에 약 십 초 볶아주고 구운 김 파래 믹서에 넣어 삼 초만 돌려주면 파래김가루 완성. 통깨까지 갈아 준비해주면 고명 준비 끝. 끓는 물에 면 일 인분 넣어 사 분간 삶아주고 찬물에 헹궈 물기 짜준 면에 들기름 두 스푼. 밀키트에는 양조간장이지만 맛실험실표 들기름 막국수에는 쯔유 두 스푼 양을 분무기로 뿌려줍니다. 양조간장 아니고 왜 쯔유냐고요? 맛실험실에서 진행한 실험에서 맛평가단의 선택은 양조간장 대신 쯔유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준비해둔 김, 파래가루, 참깨가루 뿌려주면 연사십억 들기름 막국수 따라하기 완성입니다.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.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